여러분, 오늘 이렇게 112분이 오셨잖아요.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사실 제가 112명 하자 했거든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그냥 아무거나 막 던진 말인데, 아, 또 괜찮더라고요, 이게. 112명. 자, 112. 뭔지 맞춰봐요. 손 들고 맞춰봐요. 응. 뭐라고요? 여기 카페 의자수? 여기 의자 112개나 돼요? 아, 아니죠. 그죠? 아닌 것 같아요. 다른 분, 다른 분. 네. 데뷔하고 112. 뭔진 모르겠지만 아닌 것 같아요. 네. 다음 분, 다음 분. 네, 마지막 한 분. 직원 수. 우리 직원 그렇게 많나요? 아니죠, 그죠? 사실 112, 112. 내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쳐봤다 해가지고 제가 당당하게 몇 명 부를까요? 그러길래 아, 112명 하죠. 제가 112명 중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훔쳤으니까 112명 하자 했는데 괜찮네 해가지고 이렇게 112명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신 거예요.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아, 좋다 좋다. 공포영화. 제가 얼마 전에 그 곤지암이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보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무서워서 못 봤죠? 진짜 진짜 무섭더라고요. 아, 깜짝 놀랐어요, 진짜. 뭘 울어요. 진짜 공포영화 때문에 오는 그런 나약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죠? 영화를 봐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손을 이렇게 막 가리면서 봤어요. 내가 그래서 옆에 살짝 봤거든요. 한 30명이. 아, 저분들도 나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고 영화 재밌게 봤죠. 재밌었어요. 근데 내용이 좋았어요. 약간 내 스타일. 계란 요리 중에 자신 있는 거, 제가 얼마 전에 집에서 혼자 밥을 먹으면서 계란 후라이를 해봤거든요. 아, 너무 잘하는 거야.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나중에 사진 올려드릴게요. 나 너무 무조건 완숙이죠. 왜요? 내 스타일인데? 계란 후라이 하는데 막 뒤집고 막 난리 너무 잘하는 거야. 아, 그게요? 그 여쪽분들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계란 후라이 진짜 잘해요. 아, 막 얼굴? 그래요? 핸드폰 줘. 내가 찍을게. 약간 사진 되게 잘 나온다. 이거 꼭 나중에 올려줘요.
자, 두 장을 이렇게 찍어봤네요. 보이세요?
아니요, 안 보여요.
약간 뭐라 그럴까? 이제 셀카를 제가 전혀 안 찍다가 셀카를 찍어본 지가 한 1년이 됐거든요. 찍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약간 잘 나오는지 저만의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하나 더 찍어드릴 테니까 이거는 개인 소장이에요.
진짜 대박.
네, 저만의 노하우는 약간 이런 거였습니다.
그 이모티콘.
그 아저씨 이모티콘이요. 제가 산 거죠. 네. 제가 그래가지고 요즘에 귀여운 이모티콘도 두 개 더 샀어요. 네. 그리고 또 본 적 있죠? 오디션. 오디션 보기 굉장히 힘든 거 아시죠? 오디션, 오디션. 네? 장르요?
장르?
제가 아까 마지막 질문이라고 그랬는데 여기까지만 딱 받고 그러면 진짜 마무리 해볼게요. 장르가 약간은 개구지기도 하고 살짝은 뭐 약간의 로맨틱스럽기도 하고 뭐 약간 그런 걸 봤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헤어지면 또 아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디 있죠? 아, 여기 있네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푸른이랑 별이 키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키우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다육이라는 꽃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직접 포장도 했고 같이. 그리고 또 그거 뭐냐, 이름도 제가 지었거든요. 무슨 이름으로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 다 똑같아요. 선호초라고 제가 또 준비를 했죠. 이거 뭐 한 분당 두 개였나요? 그죠? 이게 또 공기청정기를 대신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대요. 저 제 방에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 한 이틀 전인가 3일 전에 물을 줬거든요. 물. 이 물은 자주 주는 게 아니에요. 약간 과도한 애정은 식물을 힘들게 할 수도 있으니까 물도 적당히 주시고, 약간 물 주는 저만의 팁인데 봤을 때 약간 좀 메말라 있어요. 그때 주면 돼요. 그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뭐 바로 나눠주면 되는 건가요? 오케이.